사랑하는 새소망지체 여러분, 오늘 수요일 수요 예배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세 번째 1장 18절부터 32절까지 인간의 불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을 좀 길지만은 읽어드리겠습니다. 1장 18절부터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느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시기, 악독이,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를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복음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 복음의 진리를 잘 깨닫게 하시고 이 복음을 따라서 구원받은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친히 인도해 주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사랑하는 새소망 지체 여러분, 또 지난 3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예, 예수님은 당신들을 나를 사랑하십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이제 구원의 복음을 전하려고 이제 교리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이 복음이 필요한 이유, 예, 그게 뭐냐면은요, 인간이 전적으로 타락했다라는 것을 먼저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인간이 어떻게 타락했느냐, 왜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하냐를 이제 알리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인간은 진리를 따라서 의롭게 살아야 되는데 의롭게 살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진리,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서 바른 삶, 예, 착하게 바르게 살아야 된다, 의롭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의가 가득하고 또 종교적으로도 타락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불경건함, 예, 경건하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사는 것이 경건한 것입니다. 종교적으로 불경건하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정당하다. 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마음에 하나님을 알 수 있는 <clears throat> 종교심, 신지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하나님에 대한 <clears throat> 종교적 마음을, 신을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주셨다. 그런데 인간이 그것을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피조세계, 온 세상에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 수 있도록 나타나 있고 또 분별할 수 있는 지적 능력과 통찰력을 주셨다. 무슨 말이냐? 예, 여러분, 요즘 가을이 되어서 얼마나 감이 노랗게 익어가고 있고 또 단풍이 들고 아름다운 이 세상에, 그리고 탁 때가 되면은 계절이 바뀌고 이런 모든 상황이요, 하나님이 이것을 계획하시고 만드시지 않았다면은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보면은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다 산을 바라보면서, 이 넓은 바다를 바라보면서 그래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마음을 주셨고 또 이 온 세상을 바라볼 때 또 사람을 바라볼 때 어떻게 저렇게 오묘하게 만들었나. 하나님의 성품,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볼 수 있는 또 그것을 이렇게 지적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그런데 그것들을 다 거부했다. 그래서 핑계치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그래서 이제 인간이 총체적으로 불의해졌는데 그 불의가 뭐냐? 첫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예, 감사하지 않으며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아요. 예, 이건 종교적 불의입니다. 불의. 불경건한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도요, 적당히 살면은 불경건한 삶이 됩니다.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됩니다. 예. 예배와 찬송과 기도로, 예, 하나님 앞에 온 삶을, 하루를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그래서 경건한 삶을 사는 것이 인간의 마땅한 도리인데 사람들은 불경건을 행하고 산다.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는다. 예. 그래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인간의 불의는요, 성적 타락입니다. 성적으로 너무 방탕한 삶을 산다. 그래서 요즘 그 동성애, 이 동성애를 통해서 부끄러운 행위를 한다는 것을 갖다가요, 벌써 이미 2000년 전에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요즘은 막 이 동성애가 막 합법화된다고 말입니다. 난리입니다. 이게 얼마나 세상을 타락하게 만들고 불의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그들은요, 하나님께서 벌을 받았어요. 벌을 주셨어요. 버림을 받았기 때문에 심한 죄책감과 절망감, 정신적인 고통. 예. 동성애 하면은요, 기쁠 것 같습니까? 정신적인 고통을 당합니다. 또 에이즈 같은 질병으로 이 성적 타락의 보응을 충분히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요, 절망하고 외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갖다가 인간적으로 이렇게 다 드러내가지고 그들을 갖다가 자유롭게 해줘야 된다. 그래서 인간은 평등하다. 이런 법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것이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생긴 것이기 때문에 회개하고 고치고 돌이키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성적인 정결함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이죠.
세 번째 인간의 불의는요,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뭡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민감하게 받으며 살아야 된다. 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마음으로 살기 때문에 온갖 타락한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인간의 총체적인 불의입니다. 불의. 예? 온갖 그 불의가 뭡니까? 탐욕, 악을 추구하고 내면에 악한 의도가 가득하고, 예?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악독은요, 사람을 악한 상황으로 밀어넣는 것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갖다가 막, 인간을 존중하고 사랑할 줄 모르고 막 절벽에 넘어뜨리고 막 사기쳐가지고 막 절망적인 구렁텅이에 빠지게 만들고 자기는 배불리 먹고 살려고 하는 이런 악독. 예? 남의 말하기 좋아하고 비방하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예, 왜 하나님을 미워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요즘 기독교를 그렇게 비방하는 것은요, 그 안에 하나님 마음, 인간의 불의입니다. 불의. 예? 하나님 믿는 사람들, 좀 잘못한 것도 있지만은 자기들한테 무슨 큰 그런 죄를 지었다고. 이게 하나님을 미워하는 거죠. 불손한 자, 예, 퉁명스럽게 말하고, 오만한, 교만하고, 막, 자기 자랑에 늘어졌고, 막 악을 꾸미는 모략꾼이고, 부모를 거역하고, 예, 이 부모를 거역하는 것, 이게 불의입니다. 우매하고, 예, 무지한 것도 불의입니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예, 책도 보고, 세상에 대해서 알고, <clears throat> 신의가 없다. 믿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뭐 세상에 <laughs> 믿을 놈이 어딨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요. 이게 불의라는 것입니다. 무정하고 정의 없고 무자비하고. 예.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을 하는 자들은 죽어야 마땅하다. 하나님 앞에 사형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정한 법도입니다. 그런데 자기들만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두둔하면서 우리가 뭐 잘못했노? 이렇게 사는 게 인간적이다. 뭐 감정을 따라 살아라. 뭐 이렇게 총체적인 불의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성령 충만을 받고 기도하고 성령이 내 마음에 가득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살아야지만 이런 총체적인 불의에서 우리가 벗어나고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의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목사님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들이요, 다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 없는 인간은 종교적으로 불경건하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온갖 불의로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 즉 심판의 대상이다. 지옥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형에 해당한다. 그러니 우리가 이런 총체적인 불경건과 불의에서 건짐받고 심판을 면하는 길은 뭡니까? 복음으로 구원받는 길밖에 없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길밖에 없다 하는 것을 전제로 그것을 말씀을 이제 이어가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소망 지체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사는 자들입니까? 종교적으로 경건한 삶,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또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삶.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배와 감사하는 삶으로 거룩한 삶을 사는 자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적으로는 정결하고 온갖 불의를 행치 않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서 거룩한 구원의 길을 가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